핑크토니입니다. 예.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Throw People Simulator. 근데, 던져, 얘 던져. 얘 던져, 얘 던져. Pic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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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up해. Pick up해. 얘 던져. 얘 던져, 얘 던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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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누구입니까? 아, 로벅스 안 돼. 야, 친구, 친구 던져. 친구! 야! 친구야! 아. 오, 잠깐. 친구야, 친구야. Pick up, pick up, pick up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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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가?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Leaderboard로 바꿔, leaderboard로 바꿔. Leaderboard. 가자. 저기 가운데가 사람이 많이 모여있군. 자, 얘 없어. 얘 던져. 픽업해. 와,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이씨! 아, 어떡해. 어떡해. 아, 내려놔! 당장 내려놔! 아, 잠깐, 잠깐. 잠깐, 빠이빠이. 우후후. 하하하하하. 잡아봐. 잡아. 이러면 못 잡겠지. 내가 더 손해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집어. 던져. 저 던져. 얘 던져. 안 돼요. 안 돼요. 저 안 돼요. 저 안 돼요. 아, 야, 친구야, 안 돼. 안 돼. 아.
나 너 전도줄게. 야, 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그냥 재설정한 게 낫겠다. 우. 하고. 픽업해, 픽업해. 아, 참. 잠깐! 너무하잖아, 이거. 아. 아. 아파. 누구야? 누구야? 주사위 있네. 아, 잠깐. 콜라야. 콜라. 일어서. 친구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 진짜 뭐냐고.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이거 너무하지 않냐고. 으아. 으. 야, 일어서, 일어. Pick up. 친구야, 걔 잡아. 잡아보면만 잡아봐요. 아무것도 아니고요. 아, 잠깐, 잠깐! 이거 너무했지 않냐고. 어. 아, 아. 으아. 아. 아. 아, 잠깐. 오. 아. 이리 와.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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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걔 저기 있다. Pick up, pick up, pick up. 오! Pick up, pick up.
빵이야. 꼬리 못했고, 정신 못 차리고, 정신 못 차리고, 픽업해. 아! 픽업해. 픽업. 픽업. 어. 어. 픽업해. 픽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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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내 거다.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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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너다. 다음은 너다. 다음은 너다. 자, 픽업. 픽업해. 아. 너지, 너지. 아씨. 뭐냐고. 오! 어. 어떡하지? 다음 너다, 너보다. 와, 오! 재설정해, 재설정해. 우와. 아파! 누구야? 아, 그냥 수류탄 사자. 수류탄 사. 수류탄 했어. 수류탄. 오! 일회용이야, 뭐야? 일회용이야! 친구 기억 못 차리고 있고. 픽업해. 오! 아, 잠깐. 오! 오, 잠깐, 잠깐. 우와. 아. 얘 잡아. 아, 아, 아. 픽업해, 픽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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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업. 아, 잠깐. 어이. 픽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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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업. 거기 있어라? 분리 당하고 싶어? 픽업해. 아! 으아! <clears throat> 느려.
아, 어. Stop hacking. 아, 나 핵 아니었어. 아. <clears throat> 으아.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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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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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Throw All Player라는 게임이었는데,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도 플레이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꼭. 그럼 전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